여러분, 지금 이스라엘과 이란의 전쟁으로 인해 빠르게 흘러가는 세계적 정세와 그들 일루미나티들이 말하는 예언적인 그들의 설계가 어디까지 실행됐는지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먼저 I, Pet Goat II의 영상을 위주로 보실 건데 보시기 전에 먼저 일루미나티가 만든 영상 The Pet Goat는 9.11 테러 당시 조지 워커 부시 대통령이 플로리다주 사라소타의 부커 초등학교에서 학생들과 함께 읽던 동화책입니다. 이 사건은 부시 대통령이 학생들과 동화책을 읽던 중 비서실장으로부터 두 번째 항공기가 타워에 충돌했다는 보고를 받고 나서야 테러 사실을 인지하게 된 상황을 보여주는 장면으로 유명합니다. 그리고 I, Pet Goat II는 이제 9.11 테러 이후 세상이 어떻게 전개되어 나가는지 세상 사람들에게 말해주는 영상이라 합니다. 우리가 이렇게 할 거야. 그래서 너희들이 뭘 할 수 있겠어? 하며 세상 사람들, 특히 기독교인들을 조롱하는 일루미나티의 영상을 살펴보겠습니다. 보시기 전에 먼저 엘버트 파이크라는 인물을 잠깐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알버트 파이크는 1809년 12월 29일에 보스턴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는 하버드대를 졸업했고 후에 미국 남북전쟁 당시 남부연합군의 준장으로 군복무를 했다고 합니다. 남북전쟁 후에 파이크는 반역죄로 유죄 판결을 받아 감옥에 갇히게 됐는데 얼마 후 1866년 4월 22일에 프리메이슨 동료이자 당시 미국 대통령이었던 앤드류 존슨에 의해 사면을 받고 석방되었죠. 19세기에 이미 하나의 세계 질서의 성립을 위한 뼈대를 완성했고 신세계 질서를 이룩하기 위해 필요한 3차 세계대전에 대해 자세히 기록해 놓았습니다. 아래는 그가 실제로 썼던 글입니다. 제1차 세계대전은 일루미나티가 러시아에서 황제의 권세를 없애고 러시아를 무신론 공산주의 요새로서 만들기 위해 일어나야 한다. 일루미나티 요원들에 의해 생겨나는 영국과 독일 제국들 간의 분기가 이 전쟁을 조성하는 데 사용될 것이다. 이 전쟁의 끝에 공산주의가 설립될 것이고 다른 정부들을 파괴하며 종교의 영향력을 약화하기 위해 설립될 것이다. 제2차 세계대전은 파시스트들과 정치적 시온주의자들 사이 분기를 기회로 조성해야 한다. 이 전쟁은 나치즘을 파괴하고 정치적 시온주의가 충분한 힘을 얻어서 팔레스타인에 이스라엘 국가를 세우게 되어야 한다. 제2차 세계대전 동안 공산주의는 기독교 국가들의 힘과 균형을 이룰 만큼 강성해져야 하며 마지막 사회적 재앙을 일으키기에 필요할 때까지 저지되고 유지되어야 한다. 제3차 세계대전은 일루미나티 요원들이 시온주의자들과 이슬람권 지도자들 사이에 생성하는 분기를 기회로 조성해야 한다. 전쟁은 이슬람권과 정치적 시온주의가 서로를 파괴하는 형식이 되어야 한다.
그러는 동안 다른 국가들은 이 문제에 대해서 의견이 갈려서 완전히 물질적으로, 도덕적으로, 영적으로, 경제적으로 파탄되는 수준까지 싸워야 한다. 우리는 허무주의자들과 무신론자들을 풀어놓을 것이고 그로 인해 우리는 가공할 만한 사회적 재앙을 불러일으킬 것인데 그것은 완전한 무신론과 야만성의 근원과 최고의 피비린내 나는 소란들의 영향들에서 오는 공포를 국가들에게 분명하게 보여줄 것이다. 그래서 방방 곳곳에서 국민들은 자신들을 소수의 세계 혁명가들로부터 보호하기 위해 문명 파괴자들과 기독교에 빠진 수많은 사람들을 몰살시킬 것인데 그 순간부터 그들의 영들은 방향을 잃은 채 이상을 찾아 헤맬 것인데 무엇에게 그들의 경배심을 주어야 할지 모르게 될 것이다. 그때에야 순수한 루시퍼 교리의 진정한 빛이 전 세계 공개적으로 드러나게 될 것이고 그들은 그 빛을 받아들일 것이다. 이 빛이 드러나게 될 때 일반적인 복고운동의 결과로서 기독교와 무신론의 파괴가 일어날 것이다. 동시에 둘 다 정복당하고 제거당할 것이다. 지금 소름 돋게도 이러한 사실대로 세계는 흘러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 엘버트 파이크, 이 사람은 프리메이슨의 최고 간부인 33도에 속한 인물로서 오늘날의 정치와 사회적인 영향을 끼친 유일한 사람 중에 한 명이며 엘버트 파이크를 빼놓고서는 세계적인 추세, 음모론적인 추세 등을 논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이제 I, Pet Goat 2의 영상을 보실 건데 이 영상과 엘버트 파이크의 소름 돋는 예언적인 설계의 유사함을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에서 사각형의 작은 나무 상자에 염소 한 마리가 머리만 내어놓고 초점 없는 눈으로 울부짖는 영상입니다. 염소 앞에는 철책선이 있으며 염소를 가두어 놓고 감시하는 모습입니다. 또한 염소의 머리에는 바코드가 찍혀 있는데 바로 666의 표를 받은 사람을 의미합니다. 요한계시록 13장 16, 17, 18절. 그가 모든 자, 곧 작은 자나 큰 자나 부유한 자나 가난한 자나 자유로운 자나 매인 자에게 그들의 오른손 안에나 이마 안에 표를 받게 하고 그 표나 그 짐승의 이름이나 그의 이름에 수를 가진 자 외에는 아무도 사거나 팔지 못하게 하더라. 여기에 지혜가 있으니 지각이 있는 자는 그 짐승의 수를 세어 볼지니라. 그것은 어떤 사람의 수요? 그의 수는 666이니라. 사람은 사람인데 염소의 모습을 한 짐승을 표현한 것을 보면은 염소는 사탄을 대표하는 짐승이고 또한 짐승의 표를 받은 염소는 사탄의 자녀 또는 짐승에게 표를 받아 더 이상 사람이 아닌 짐승으로 표현되는 영상입니다. 요한계시록 14장 11절. 그의 형상에게 경배하는 자들과 누구든지 그의 이름에 표를 받는 자는 낮이나 밤이나 안식을 얻지 못하리라. 작은 나무 상자와 염소의 이마의 바코드.
또한 목에 있는 작은 종 그리고 뾰족한 가시가 달린 철책은 완벽한 통제된 시스템 속에 고립이 되어 있는 것을 표현합니다. 이제 신세계 질서 New World Order의 세상은 전자 시스템 속에 통제된 세상이라는 것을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어두운 배경에 마리오넷들을 조종하는 손이 나타납니다. 손을 잘 보시면 사람의 피부가 아닌 파충류를 연상케 하는 피부를 가졌고 약손가락에 끼워져 있는 반지를 보시면 황금색의 뱀 모양의 형상을 한 반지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황금색의 뱀의 반지는 절대적인 부를 상징합니다. S자 모양의 황금색 뱀의 형상은 달러와 유사한데 세상의 모든 부를 가진 뱀 또는 루시퍼라 볼 수가 있습니다. 실제로 마귀는 마태복음 4장 8, 9절에 보시면은 다시 마귀가 그분을 심히 높은 산으로 데리고 올라가 세상의 모든 왕국들과 그것들의 영광을 그분께 보여주며 그분께 이르되 네가 만일 엎드려 내게 경배하면 내가 이 모든 것을 네게 주리라 한 것과 같이 세상의 모든 부와 권력을 통제하는 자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실제로 카발라들, globalist들은 전 세계의 금융을 장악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른손은 붉은 피가 흘러내리고 있는데 이것은 희생을 뜻하며 권력과 부를 차지하려면 희생이 필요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 희생이라 함은 인신공양, 즉 9.11 테러나 세월호와 같은 피해 제사를 통하여 권력과 부를 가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전체적으로 볼 때 세상을 움직이는 뱀 또는 루시퍼가 globalist를 조종하는 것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마귀가 조종하는 마리오네트 인형은 미국의 43대 대통령인 조지 워커 부시가 광대 모자를 쓰고 춤을 추고 있습니다. 놀라운 것은 미국의 대통령도 한낱 광대 인형에 불과하다는 것입니다. 조지 워커 부시 대통령이 마귀의 조종으로 춤을 출 때에 바닥의 체크 무늬를 보시면은 프리메이슨을 상징하는 체크 무늬, 즉 그들이 연출하는 무대에서 조지 워커 부시는 그저 광대 노릇, 즉 연기자 아니면 주연 배우에 불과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조지 워커 부시를 비추는 무대 조명을 잘 보세요. 어떤 것이 연상이 됩니까? 별의 모습을 하고 있죠. 오망성의 바포멧, 사탄의 심볼을 뜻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마귀의 조명 아래서 그들의 뜻대로 움직이는 자들이라 보면 됩니다.
For me what? For me what?
왼쪽에 있는 부엉이는 미국의 보헤미안 그루브라고 하는 엘리트들의 여름 캠프가 열리는데 정확하게는 미국 슈퍼 엘리트들의 모임인 보헤미안 클럽의 사교 모임쯤 해석할 수 있습니다. 실질적으로 미국을 지배하는 이들이 모이는 비공식적인 클럽이 바로 보헤미안 클럽이라고 합니다. 그러니 미국의 역대 대통령들 모두 루시퍼의 영향력 아래 있는 그들 프리메이슨이 만들어 놓은 체스판 위의 말들에 불과하다라고 영상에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칠판 위에 있는 진화론을 보시면 원숭이가 진화해서 사람이 되었다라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종 7단계의 진화의 끝은 바로 머리 안에 짐승의 표를 심는 것으로 진화가 끝난다라는 그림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제 그 옆에 시계를 보시면은 정각 12시를 가리키고 있는 것은 이제 때가 되었다, 또는 카운트다운이 끝나고 새롭게 시작되는 것을 뜻합니다.
Fool me once, fool me once. Shame on, shame on.
그래서 정각 12시를 시작으로 9.11 사태가 시작되는 것을 기점으로 새로운 세상이 시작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제 새로운 세상 신세계 질서로 들어가기 위해서는 희생제사, 즉 피가 따른다는 것입니다. 신세계 질서를 통하여 그들의 영원한 권력과 지배, 두려움과 숭배, 종교적인 혼합시대를 위해 고대 가나안 지역에서 내려오는 몰렉의 인신공양을 통하여 9.11 사태로 많은 사람들의 피로 몰렉에게 인신공양을 통한 신세계 질서로 들어가는 것을 말합니다.
Shame on, shame on you, shame on you, shame on you.
자신들이 저지른 9.11 사태를 이제 엉뚱한 곳으로 전가하기 위해 쇼를 하고 있는 조지 워커 부시 대통령입니다. 칠판에 보시면 불타는 집과 폭력적이고 무서운 상어, 그리고 목이 매달려 죽은 사람이 등장을 하고 그 옆으로 철자들이 있습니다. 칠판의 단어는 몇 자 빠져 있지만 그냥 보아도 에볼루션이라는 단어입니다. 바로 그 뜻은 진화라는 단어가 적혀 있습니다. 그리고 칠판 밑에 있는 뇌가 갈라진 머리와 용 한 마리를 보시면은 666 짐승의 표를 상징하는 것입니다. 또한 뇌가 갈라진 것을 잘 보시면은 정확히 머리가 정중앙으로 갈라져 있습니다. 이는 머리 또는 이마 한가운데로 전자파가 들어가는 모습인데 이제 그곳으로 용 또는 마귀가 그의 머리를 장악한 것으로 해석이 됩니다. 한마디로 칠판에 있는 그림과 모든 것을 요약하면은 짐승의 표를 머리에 받지 못하고 진화하지 못한 사람은 폭력으로 집을 불태우고 사형대에 매달아 죽인다는 해석이 됩니다. 이제 조지 워커 부시의 머리가 돌아가면서 정권이 교체되는 것을 암시하며 버락 오바마가 머리에는 학사모를 쓰고 자신이 무척 똑똑한 사람처럼 나오는데 실제로 그의 임기 기간 때 오바마로 인해 미국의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고통과 차별을 받아왔는지 잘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그도 하나의 연출을 한 것에 불과하다는 것입니다. 이제 대통령의 연설문 프롬프터에는 롤이라고 적혀져 있습니다. 그 뜻은 크게 웃다 라는 명령어를 통하여 버락 오바마는 그들의 지시대로 프롬프터에 나온 명령대로 생각 없이 크게 웃는 장면은 미국의 대통령은 꼭두각시일 뿐이다 라고 설명합니다. 실제로 미국의 대통령들의 역사를 보면은 도덕적인 문제가 많고 비리가 많은 사람들은 그들에게 잡힌 약점이 많기 때문에 유용하게 그들의 뜻대로 사용하기 편하다는 것입니다. 보통 권력을 가지려는 사람들은 야망이 크고 욕심이 많아서 보통 그들의 꼭두각시로 전략하는 꼴이 됩니다. 이제 가운데 흰 옷을 입고 손에 사과를 든 여자아이는 앨리스이며 그리고 앨리스가 앉아있는 황금색의 동그란 원은 자신을 지켜주는 결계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뒤에 12명의 악한 영들이 결계 안에 앉아있는 앨리스를 에워싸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26장 53절 너는 내가 지금 내 아버지께 기도하여 그분께서 당장 12군단이 넘는 천사들을 내게 주시도록 할 수 없는 줄로 생각하느냐. 지금 나오는 12명의 영은 색깔이 창백한 회색임을 알 수가 있는데 계시록에 나오는 창백한 말, 즉 악한 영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저 뒤 벽면의 토끼는 길을 안내하는 안내자 토끼인데 더 이상 길을 안내할 수가 없는 막다른 곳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체크무늬 바닥은 이 영상에서 어디를 가든지 무엇을 하든지 그들의 영향력 아래에 있음을 상기시켜줍니다. 이제 종합해보면은 흰 옷을 입은 여자아이는 순수하며 깨끗한 기독교인을 뜻하며 마귀가 주관하는 세상에서 더 이상 희망이 없다는 것을 알고서는 믿음을 저버리고 자신이 지켰던 믿음의 상징인 빨간 사과를 놓아주는 행위는 더 이상 희망과 구원이 없다는 것을 표현합니다. 이제 이 영상에서 일루미나티들이 주장하는 기독교인들의 믿음이자 희망인 구원과 휴거는 없고 기독교인들이 말하는 믿음은 가짜다라고 말하고 싶은 것입니다. 세상을 악하고 혼란스럽도록 만들어 놓고 너희들이 믿는 하나님이 도대체 어디 있느냐, 아무도 너희를 구원하지 못한다라고 가스라이팅하는 영상에 가깝습니다.
이제 알버트 파이크가 주장하는 세계 3차 대전을 시작으로 모든 종교가 무너지고 빛과 희망을 잃고 루시퍼의 교리만이 진리로 남는다는 것을 말하고 싶은 영상인 것입니다. 베드로후서 3장 3절 4절. 먼저 이것을 알라. 곧 마지막 날들에 비웃는 자들이 와서 자기들의 정욕을 따라 걸으며 이르되 그분께서 오신다는 약속이 어디 있느냐. 조상들이 잠든 이래로 모든 것이 창조의 시작 이후로 있었던 것 같이 그대로 계속되느니라 하리라. 이미 성경에서는 알버트 파이크 같은 작자들이 생각하는 짓거리들을 하나님께서는 모두 알고 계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성경 말씀에 기록하셔서 성도들이 더 이상 속지도 않을 뿐더러 얄팍한 저들의 계략에도 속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미 승리한 사람들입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시어 하늘로 올라가신 것은 성도들의 본보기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들을 두려워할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이제 기독교의 믿음과 구원이 아닌 다른 종교에서 구원과 믿음이 올 것이라는 것과 바닥의 체리라는 완전한 구원이 올 것이다 라고 표현을 합니다. 사과에서 연꽃이 피어나는 것을 불교로 봐야 할지 아니면 아시아에서 새로운 종교나 권력이 시작되는지는 좀처럼 해석하기가 어렵습니다. 한 가지 확실한 것은 오바마 대통령이 그것을 몹시 두려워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제 저 두려움 가운데 시편 23편의 성경 구절이 있습니다. 이것은 성경 말씀을 조롱하는 영상인데 먼저 시편 23편은 다윗의 시로 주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라는 말씀으로 시작을 하는데 이 말씀은 하나님을 목자로 비유하며 그분의 인도하심과 보호하심 아래에서 부족함 없이 평안을 누리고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된다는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영상에서는 말 그대로 성경 말씀을 가스라이팅하는 영상입니다. 한마디로 이제 두려움과 혼란이 시작될 것인데 시편 23편의 하나님은 어디 있느냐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이제 미국의 성조기가 반으로 찢어지며 미국의 몰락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9.11 테러로 인해 미국의 쌍둥이 빌딩, 세계 무역센터의 두 개의 타워가 무너지는 것을 나타냅니다. 이제 그것을 신호로 때가 되었다, 12시가 되었다. 즉 새로운 시작, 신세계 질서의 시작을 알리며 적그리스도의 출현을 암시하는 내용입니다. 이제 오사마 빌라덴이 나오는데 빌라덴이 입고 있는 옷이 대한민국의 예전 군복 옷을 입고 있고 초승달이 뜬 것은 이슬람의 시간이 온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이제 중요한 것은 오사마 빈라덴이 입고 있는 군복 오른쪽에 CIA의 마크가 있습니다. 사람들이 오사마 빈라덴이 CIA가 맞다, 부시 일가와 친하다 같은 무기상인이었다 등 음모론이라는 말들도 있고 한데 이제 그것은 각자 개인이 판단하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그냥 CIA라고 믿을게요. 이제 기름으로 인한 환경 오염을 뜻하는 것 같습니다. 이제 자유의 여신상을 보여주며 자유로운 시대를 사는 것 같이 보여주지만 실상은 너희들은 태어날 때부터 미디어에 쇠뇌당하며 생각의 제한을 가지며 미디어에 반하는 모든 정보들은 거짓이며 우리가 설계한 대로 제한된 생각만을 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특히 기독교적인 사상과 철학, 기독교에서 말하는 과학은 모두 거짓이며 음모론적이다 라는 것을 주입시킨다는 것입니다. 모든 사람들은 자신이 모를 뿐이지 태어날 때부터 그들이 프로그램 한 대로 생각하고 움직인다는 것입니다. 자유가 없는 것이죠. 그러나 그들은 자유롭게 산다고 믿을 뿐이라는 것이에요. 이제 적그리스도가 타고 오는 배는 이집트의 죽음의 신을 뜻하는 배를 타고 오고 있습니다. 이는 이 세상을 통치할 적그리스도는 세상에 죽음을 몰고 오는 인물이라는 것을 암시합니다. 이제 텔레비전 안에 사람들을 미혹시키는 자의 피부를 보면은 뱀의 피부처럼 비늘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그자의 턱 부분에는 1달러 지폐에 있는 피라미드, 즉 세상의 부와 권력을 가지고 있다고 보입니다. 하지만 미디어에 있는 사람들을 속이는 그자도 결국 적 그리스도의 노예일 뿐입니다. 그자의 귀에 있는 고리 모양의 귀걸이는 노예를 뜻하는 신분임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제 바닥에 있는 알약들과 주사바늘은 팬데믹을 뜻하는 표현을 한 것 같습니다. 세뇌당한 아이의 눈에 비추는 단어가 나오는데 markets plunge, war라는 철자가 나오는데 이는 시장 급락과 전쟁이라는 단어가 나오는 것을 봐서는 전쟁이 나서 주식시장과 경제가 붕괴되는 모습을 표현합니다. 뉴스가 나오자마자 미국의 B-2 폭격기가 러시아의 모스크를 파괴하며 미국과 러시아가 전쟁을 할 것을 예고합니다. 이제 전쟁은 핵전쟁으로 이어지고 히잡을 쓴 이슬람의 여자와 붕대를 감고 있는 아이가 피를 흘리며 누워 있습니다.
러시아의 우방국인 중동 국가들도 전쟁에 참여하게 됩니다. 이번 전쟁으로 모스크가 파괴된 곳에 공산당을 상징하는 낫과 망치, 그리고 이슬람의 중동 쪽 사람이 방사능에 오염된 물속으로 가라앉는 것을 보여줍니다. 러시아와 그녀의 동맹국인 이란의 몰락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자, 올 것이 왔습니다. 아마 대한민국은 전쟁을 피해가기 어려운 것 같습니다. 이제 조명이 비춰지는 모양이 태극 모양을 의미하는 것이 한반도를 상징하는 것 같습니다. 태극 모양을 보시면 남쪽에 있는 점 모양의 빛이 바깥으로 이동한 걸 보아선 대한민국의 심장부를 의미하는 것 같은데, 중요한 것은 태극 모양의 빛이 합쳐지는 걸로 봐서는 남북한 통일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탱크가 북쪽에서 오는 걸로 봐서는 무력으로 대한민국을 남침하는 걸로 보입니다. 또한 어떤 그녀가 흰색의 깃발을 흔들며 항복을 하는데 그녀의 등에는 호랑이 그림이 있고 정확히 한반도가 무력 통일되는 걸로 보입니다. 그리고 그녀의 오른쪽 뺨에는 비핵화를 상징하는 문양은 남한을 상징하는 그녀가 맞습니다. 그러니 대한민국이 전쟁 결사반대를 외쳐보지만 미국의 자본주의를 상징하는 해골 사람이 그녀를 저지하는 모습입니다. 그들에게 있어 전쟁은 축제나 다름없습니다. 전쟁은 많은 부를 축적하니깐요. 요약하면은 북쪽에서 전쟁을 일으키고 대한민국은 전쟁을 안 하려고 하지만 시대의 흐름상 대한민국은 전쟁을 통해 한반도가 통일이 되는 과정을 표현하는 것 같습니다. 세상의 메시아인 적그리스도는 눈은 감은 채로 아직 각성하지 않은 상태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이제 그를 세뇌하는 강도가 점점 심해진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세상에 등장할 메시아인 적그리스도는 세상을 불로 다스릴 것을 영상으로 표현하는 것 같습니다. 암흑과 혼돈의 시대에 세상을 구할 메시아는 오히려 세상을 파괴하려고 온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정말 이놈의 적그리스도는 여전히 예수님께서 기적을 행하시는 것을 그대로 따라한다는 것을 암시하네요. 이제 하늘에서 구원의 손길을 뻗어 감옥에 갇힌 교회를 구할 것을 암시하지만 이제 늙어버리고 처녀성을 빼앗긴 교회는 하나님의 손길을 거부한다는 내용을 담은 것 같은데, 그러니까 구원과 휴거를 기다린 교회는 믿음과 희망을 잃어버리고 신랑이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게 바쳐질 처녀성을 잃어버린 교회라고 가스라이팅하는 내용입니다. 너희들이 주님이라 부르는 예수를 기다려봤자 휴거는 없을 거야.
오직 암흑과 혼돈 속에 루시퍼만이 구원자야 하며 기독교인들을 조롱하는 영상입니다. 영상 초반에 나오는 나이 어린 흰옷을 입은 여자가 이제 구원과 희망, 그리고 휴거의 믿음이 깨지면서 나이 먹고 늙어서 처녀성을 잃어버린 더러운 창녀로 표현되며 교회라는 감옥에 갇혀있는 것을 표현합니다. 사실 성경에서는 데살로니가전서 4장 15에서 17절 말씀에 우리가 주의 말씀에 의거하여 너희에게 이것을 말하노니 곧 주께서 오실 때까지 살아서 남아있는 우리가 결코 잠자는 자들보다 앞서지 못하리라. 주께서 호령과 천사장의 음성과 하나님의 나팔소리와 함께 친히 하늘로부터 내려오시리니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고 그 뒤에 살아서 남아있는 우리가 그들과 함께 구름들 속으로 채어 올라가 공중에서 주를 만나리라. 그리하여 우리가 항상 주와 함께 있으리라. 그러므로 이 말씀들로 서로 위로하라. 이제 영상에서 나오는 이런 일들이 일어나면 교회는 환난 전에 휴거가 된다고 하시는 겁니다. 하지만 적그리스도와 많은 세상 사람들은 그런 일은 없다. 또는 너희들 또한 많은 환난을 당하고 죽기 전에 휴거 한번 일어날 거야 하며 우리를 속인다는 겁니다. 적그리스도는 세상의 모든 거짓말과 부정과 부패, 속임수를 행하는 모든 자들과 싸워서 이기며 그들에게 세뇌당한 모든 사람들을 해방시킬 것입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세상 사람들은 마치 진리를 깨달은 것처럼 적그리스도를 찬양하고 숭배하며 그를 따를 것입니다. 그때에야 순수한 루시퍼 교리의 진정한 빛이 전 세계 공개적으로 드러나게 될 것이고 그들은 그 빛을 받아들일 것이다. 이 빛이 드러나게 될 때 일반적인 복고운동의 결과로서 기독교와 무신론의 파괴가 일어날 것이다. 동시에 둘 다 정복당하고 제거당할 것이다. 이제 마지막 피날레를 장식하는 것처럼 연주하는 CIA입니다. 그리고 무너진 모스크 위로 이제 이스라엘의 제3성전이 세워질 것입니다. 여러분, 이 영상을 다시 잘 봐야 합니다. 이집트 죽음의 신 배를 타며 눈을 감고 아직 각성하지 못한 남자는 바로 적 그리스도가 히잡을 쓴 부모 밑에서 붕대를 감고 쓰러져 있는 적 그리스도의 어렸을 때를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 어린 모습에 적 그리스도가 이스라엘 민족의 고대 옷을 입고 돌고 있는 모습은 그가 자신의 혈통과 족보를 숨기고 이스라엘 민족을 속여 성전을 짓고 마치 그가 이스라엘 민족인 것처럼 행사하고 있는 모습을 표현한 것입니다. 주술과 부두교는 죽은 사람을 부르는 의식입니다. 적 그리스도는 예전 가룟 유다라 하는 자인데 예수님을 은 30개를 받고 배반하여 팔아 넘긴 자를 말합니다.
이제 그가 있는 처소가 바로 바닥 없는 구덩이라 하는 곳인데 개역 성경에서는 무저갱이라고도 하며 그리스어로는 타르타로스라 하는 곳입니다. 바로 그곳에서 적 그리스도가 될 가룟 유다의 혼을 불러오기 위한 주술적인 행위를 하는 일을 지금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가리옷 유다의 혼을 현생으로 불러들여서 그들이 준비한 육신 안으로 불러들이는 의식을 하는 것입니다. 주술의식이 성공했습니다. 유다 이스카리옷은 바닥 없는 구덩이에서 나와 완전한 적 그리스도가 되었습니다. 이제 그가 멸망으로 들어갈 자입니다. 요한계시록 17장 11절 전에 있었다가 지금은 없는 그 짐승은 곧 여덟째며 그 일곱에 속한 자라. 그가 멸망으로 들어가느니라. 요한계시록 13장 7절 또 그가 성도들과 전쟁하여 그들을 이기는 것을 허락받고 모든 족속들과 언어들과 민족들을 다스리는 권능을 받았으므로 이제 적 그리스도와 함께 세상은 신세계로 들어갈 것이고 성경에서는 그 신세계가 야곱의 고난 또는 대환란이라고 불리웁니다. 그가 전쟁을 일으켜 모든 것들을 파괴시킬 것입니다. 다니엘서 7장 7절 넷째 짐승은 두렵고 무서우며 심히 강하고 또 큰 소의 이빨을 가지고 있어서 삼키고 부수어 산산조각 내며 그 나머지를 자기 발로 짓밟았더라. 그 짐승은 그것 전에 있던 모든 짐승들과 다르고 또 열 뿔을 가졌더라.